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게임하는 석입니다. 영상이 많이 늦었죠. 제가 원래 이틀 전에 영상을 올렸어야 되는데 이거 74에서 75 업하는 장면을 좀 찍으려고 준비를 하다 보니까 또 막 일이 바빠져가지고 조금 한 이틀 정도 밀렸습니다. 지금 출석 체크 보시면 오늘 24일차 인데요. 24일차인데 원래 제가 22일날 21일에서 22일 넘어가는 날 이 경험치가 됐습니다. 99% 됐는데 이 영상을 찍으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안 돼가지고 지금 이렇게 한 이틀 정도가 밀렸고, 그로 인해서 얘가 아무것도 인도를 못 돌았어요. 이틀을 좀 날려먹었는데, 그래서 업하는 장면을 좀 같이 보고 싶어가지고 뒤늦게 지금 또 시작을 했습니다. 자, 1렙부터 75렙까지 약 한 20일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21일 정도 걸린 것 같고, 이제 75렙이 되면 알비노 분지가 열리죠. 그러면 레벨업이 조금 더 빠를 거라고는 하는데 장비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해야 될 것 같긴 해요. 자, 드디어 기르타스서버 신성검사 쌍성패 21일 만에 75렙을 달성했습니다. 자, 스탯 찍어주고요. 75레벨 엘릭서, 퓨어 엘릭서 10개 받아주고, 아레이드 상자 까주고, 보상상자, 충전상자 10개. 이거 다 알비노로 갈 거예요. 알비노가 되나? 안 되는군요. 최대한 경험치 많이 주는 쪽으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오늘 장비는 그대로입니다. 지금 이 기르타스원정대 장비 쓰고 있고요. 경험치 조금이라도 더 먹으려고. 악세도 그대로. 네, 룬도 없고요. 지금 요게 보시면 아직 장비를 강화를 안 했어요. 그 이벤트로 먹어놓은 거를. 요거를 한번 강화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3 1 날랐고요. 해몽이 날려서 날랐고 55 80 5 48% 2.
자, 이렇게 해서 신성검사 쌍성패 75렙 달성 세레모니는 템이 하나도 안 떴다. 요걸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 보신 분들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은 남은 한 달하고 한 10일 정도 되죠. 8월 30일까지 니까 한 달하고 10일 정도 남았는데 열심히 해서 80렙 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짧지만 신성검사 쌍성패 75렙 달성 영상이었고요. 21일 정도 걸렸습니다. 남은 한 달하고 10일 동안 열심히 해서 80레벨 달성하고 제가 기존에 하던 데포로주 서버로 서비전을 해서 꾸준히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더 영상 보신 분들 감사드리고요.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